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에는 다자알로 전투 1넴 빛의 용사 신화 난이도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빛의 용사는 비록 신화 난이도라 해도 1넴인 만큼 쉬운 편으로 신화 변경점도 기본적인 피해량 증가 외에 단 한 가지만 추가됩니다. 빛의 용사는 전투간 주기적으로 쓰러진 자를 위한 기도라는 기술을 10초에 걸쳐 시전합니다. 이 기술의 캐스팅이 시작되면 필드에 있는 두 타입의 쫄은 각각 독특한 고유 기술을 쓰며 이 패턴이 유일한 변경점입니다. 먼저 성전사는 쓰러진 자를 위한 기도가 시전되면 즉시 천상의 타격망치를 시전해 8초 동안 빛나는 해머 다발을 네 방향으로 던집니다. 그냥 피해주면 되는 간단한 기술로 피하기 쉬운 만큼 맞을 시 큰 피해를 입게 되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천상의 타격망치 패턴은 쫄과 본진과의 거리가 멀수록 각도가 점차 벌어져 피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따라서 쫄탱은 쫄을 본진과 네임드로부터 이격하는 게 기본입니다. 다음으로 사도는 쓰러진 자를 위한 기도가 시전되면 천사의 소생을 시전해 빛의 용사의 체력을 100%로 회복시킵니다. 이 기술은 차단이 가능한데 무려 10초에 걸쳐 시전되므로 차단하기가 매우 쉬운 만큼 실수 없도록 반드시 차단해줘야 합니다. 한편 이 신화 패턴은 메카닉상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 특징이란 바로 이 기술들이 시전됨에 있어 쫄의 생존 여부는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쫄이 살아있다면 해당 위치에서 각자의 추가 기술을 쓰지만 죽어있어도 죽었던 위치에서 영혼으로 등장해 기술을 쓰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쫄의 생존과 상관없이 모든 쫄이 추가 기술을 쓰는 것이므로 시간이 흘러 쫄이 나올수록 더욱 많은 기술들이 시전됩니다. 예를 들어 1쫄이 잡히고 2쫄이 나온 상태에서 쓰러진 자를 위한 기도가 시전되면 4개의 천사의 소생을 차단하고 2개의 천사의 타격망치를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공격되는 3쫄을 보지 않도록 빠르게 전투를 끝내야 하지만 상당히 쉬운 만큼 3쫄을 볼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 천사의 소생은 어디서 시전되건 몇 명이 시전하건 담당자를 미리 정해 차단시킨다면 별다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천사의 타격망치는 쫄과 본진이 가까울수록 그리고 쫄이 쌓일수록 피하기가 어려워집니다. 특히 1성전사가 죽은 곳과 2성전사가 다른 곳에 위치해 있다면 서로 교차되어 해머가 날아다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전사만큼은 파킹할 곳을 미리 정한 뒤 같은 지점에서 두 개의 천사의 타격망치가 시전되도록 만들어준다면 한결 대처가 편할 것입니다. 자, 이제 앞서 살펴본 신화 변경점을 토대로 전투를 빠르게 조망해보겠습니다. 먼저 영웅과 똑같이 전투 시작 전에 필드에는 빛의 용사와 사도 2명, 성전사 1명이 필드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전투가 시작되면 쫄탱은 쫄을 외곽으로 빼낸 뒤 공격되는 응징의 문장이 지속되는 55초 동안 네임드만 강하게 공격해주면 되겠습니다. 한편 그 사이에는 쓰러진 자를 위한 기도가 한번 시전되니 잘 피해주고 잘 차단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55초가 지나 빛의 용사가 심판 정의를 시전하면 쫄은 강력한 버프를 얻으며 빛의 용사는 징벌의 문장 phase로 변화됩니다. 따라서 이때 모든 딜러는 타겟을 바꿔 징벌의 문장이 지속되는 약 40초 동안에만 쫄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공대 RDPS 아주 큰 문제만 없고 빛의 파도의 치유 효과와 신성화 바닥의 피해 감소 효과에만 잘 대처해준다면 시간 내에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공대의 경우 아마 쫄을 다 잡아도 아직 징벌의 문장이 적용되어 있어 빛의 용사를 공격하면 열광 중첩이 쌓일 것입니다. 이때 메카닉적으로는 네임드를 공격하지 않고 기다리는 게 맞지만 1넴인 만큼 이제 전투 종료까지 그냥 네임드만 계속 때려도 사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징벌의 문장이 끝날 때 시전되는 심판 징벌의 광역 피해량이 커질 것이므로 이 타이밍에 신경 써서 공격대 생존기와 개인 생존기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응징의 문장과 징벌의 문장 한 사이클이 마무리되면 네임드는 다시 응징의 문장으로 돌아오며 필드에는 새로운 쫄 한 무리가 나옵니다. 이때부터는 앞서 살펴본 것처럼 똑같이 대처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빛의 용사는 체력이 30% 이하가 되면 응징의 경로 효과를 받아 공격력이 30% 증가하므로 탱커의 생존에 보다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공대가 이 사이클을 끝까지 다 안 보고 중간 정도 지점에서 끝나리라 생각됩니다. 1넴인 만큼 얼른 마무리하고 2넴으로 건너가 보죠. 이상 엠피스의 다자알로 전투 1넴 빛의 용사 신화 난이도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